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사랑하고 고맙습니다. 2022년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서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그리고 또 오늘 하루 그리고 다가오는 밝아오는 2023년 그 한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이 잘 풀려나가고 또 전 세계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을 생각하며 마음이 기쁘고 감사합니다. 비록 지금 가장 어렵고 힘들 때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기도대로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풀어나가게 하실 것을 믿음으로 제가 기뻐하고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구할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12월을 시작하며 올 한 해 모든 부족하고 미흡했던 것들을 모두 깨끗하게 채우고 정말 맑고 새로운 마음으로 2023년 1월을 시작하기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제 30일 그리고 내일 31일 이틀이 남아 있습니다. 이 이틀 동안 정말 놀라운 일들이 저에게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정말 기적처럼 모든 것이 해결이 되고 해소가 되며 기쁜 마음으로 2023년을 맞이하기를 기도합니다. 설령 그리 안 될지라도 제가 마음에 소원했던 그대로 안 될지라도 저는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필요한 때에 가장 좋은 지혜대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이 제게는 기쁨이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해 주심이 제게는 큰 감사요 은혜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그 뜻을 행하는 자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곳 사직단에서 우리의 선조들은 땅의 신과 곡식의 신에게 제사를 드렸다고 합니다. 지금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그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단군 왕검을 기리는 단군 성전이 있습니다. 홍익인간 재세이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그 사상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건설하셨습니다. 세우셨습니다. 그 뜻이 또 그 뜻으로 저도 함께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G-Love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가기 원합니다. 2023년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이 지나면 2023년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게 됩니다. 2023년 정말 기대되는 한 해입니다. 글로벌하게 일들이 펼쳐져 나가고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또 저희 메타 엔터프라이즈가 되고 메타시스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모든 필요한 재원들과 사람들을 보내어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가장 지혜롭게 그 일들을 해나가게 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이곳 사직단에서 감사의 아침 기도를 올립니다. 감사합니다.